안녕하십니까. 한국금융학회와 한국금융연구원이 함께 주최하는 정책 심포지움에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오늘의 뜻깊은 자리를 함께 준비해 주신 금융연구원 이항용 원장님, 또 바쁘신 중에도 흔쾌히 축사를 맡아주신 김소영 금융위원회 부위원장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주제에 대해 혜안과 통찰을 공유해 주실 오순영 상무님, 또 진효섭 단장님, 서은숙 교수님, 김용도 박사님과 사회자 및 토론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지난 60여 년간 우리 금융부분은 실물경제 발전을 뒷받침하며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97년 외환위기, 2007년 글로벌 위기의 파고를 넘기며 수차례 금융개혁 과정을 통해 선진 금융 시스템으로 거듭나기 위한 제도 개선과 역량 축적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경제는 디지털 혁명, 초고령사회 진입 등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한 구조적인 대변혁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급류 속에서 우리 금융부분이 본연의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여 경제 산업 구조의 원활한 전환과 지속가능한 성장을 견인할 수 있으려면 그 어느 때보다 금융혁신의 내생적인 역동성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개혁 노력이 긴절하다는 점은 새삼 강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도 강조되는 점이지만 혁신은 늘 효율과 편의를 높이는 긍정적 효과와 더불어 새로운 위험과 과도한 기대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도 야기하는 양면성을 지닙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진정한 금융혁신이란 비단 IT, 인공지능 등 새로운 기술을 금융에 접목시키는 것을 넘어 자생적 유인에 기반한 정보 창출을 통해 시장의 불안정성을 극복해가는 역동적인 금융산업과 공정한 경쟁과 금융안정을 뒷받침하는 투명하고 유연한 규제 시스템을 정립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금융혁신기획단을 통해 부단한 노력을 경주해 왔습니다. 하지만 금융의 디지털 전환에 수반될 수 있는 불공정 경쟁, 소비자 보호, 금융 불안정성 확대 등 잠재적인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한 규제 감독 등 제도적인 기반은 아직 공고히 정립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이번 정책 심포지움은 학계와 금융계의 대표적인 전문가들과 정책 담당자가 함께 모여 그간의 금융혁신 성과를 되짚어보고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추가적인 금융개혁 과제를 모색해 본다는 점에서 뜻깊고 큰 의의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27년 전에 외환위기 당시 금융개혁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참여하여 전면적인 개혁 작업에 매진했던 기억이 있어서 더욱 감회가 큽니다. 현 시점이 위기 상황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겠지만 이에 버금가는 대변혁기에 진입하고 있다는 점에서 오늘 심포지움과 이 자리에서의 논의가 우리 금융산업이 보다 효율적이고 역동적인 금융 시스템으로 거듭나서 한국 경제의 발전 그리고 도약을 견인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염원하면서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